다같이 구독, 좋아요, 따봉, 알람 짤랑짤랑 해주시는 신수숙녀 여러분이죠.
같아요 지금 초대 그게. 나중에 컴퓨터로 해보자, 컴퓨터로. 그래서 어, 어디 계세요 지금 킹덤님? 야 이거 봐. 사, 와 사, 트리플 사고 난 거 봐. 아니, 아니 트리플 아니구나. 오케이. 속도 줄일게요 하리님. 팔십으로 맞춰주세요. 속도 팔십, 속도 팔십. 이번 역은 없습니다. 아, 이번 아, 드립 생각이 안 났어. 어... 제 생각에는 디스, 그 함부르크 간 다음에 유럽 쪽 갈 거예요. 그 한번 간 다음에 함부르크 갔다가 유럽 쪽 갔다가, 예, 그리고 방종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일 또 치과 가야 되고 그래가지고, 예, 밤새면 안 되거든요. 그쵸? 어차피 근데 독일이 유럽 아닌가? 이쪽이라 해야 되나? 북유럽이라 해야 되나? 북유럽? 네, 북유럽 쪽으로 갈 것 같아요. 하리님 왜 안 오신대? 하리님 디스코드 확인하러 가셨나? 네, 왜요 하리님? Oh shit. 차 좀. 앞에 쪽에 조금만 더 가면 기름 있어요. 기름 채울 수 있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빨리 오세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 그 주유소에서.
자, 속도 올립니다. 백십으로 올릴게요. 백십. 속도, 속도 백십으로 올립니다. 저희 주유소, 저 브레멘 쪽 주유소 있죠? 브레멘 위쪽 주유소 살짝. 브레멘의 어, 우측 상단에 있는 주유소 그쪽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저희 주유도 해야 되니까. 예. 아, 함부르크에 있으실 거예요? 네, 알겠어요. 그럼 함부르크에서 대기해 주세요. 저 금방 함부르크로 갈게요. 주유소 잠깐만 주유했다가. 아, 위험해. 위험해. 기름이 없어요. 기름이 없어요. 아, 혹시 그림 잘 그리시는 분 있어요? 나중에 시청자분 많으실 때 그림 잘 그리시는 분 있는지 찾아야겠다. 아니, 할인 누구지? 킴님이 주셨나? 그거 사이트? 그걸로는 개인적으로 힘들 것 같던데. 아닌가? 아, 컨셉이, 제 컨셉이 뭔지 몰라가지고 저도 솔직히 말해서 그냥 컨셉이 없어가지고 저는 일반인이어가지고. 어, 이 새끼야! 이 새끼야, 너! 일로와마! 야, 이 새끼야, 운전 똑바로 안 해? 야, 내려. 내려. 빨리 내려. 어, 지금 맞짱 뜨자는 거야? 어? 마, 왜 박았어? 내 유튜브도 명령화 돼요. 뭐 업타임, 뭐 방송 시간 같은 건 안 되긴 하는데, 어, 업타임이나 뭐 이제, 예, 그런 건 안 되는데 이제, 예. 아. 아니 근데 어차피 디코 들어가도 상관없, 아니, 아니 잠깐만요. 그 유튜브 들어가도 디코 그 주소방 사이트는 똑같아요. 어차피.
그래서 유튜브로 들어가도 상, 뭐 소용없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. 디스코드라 해야 돼요. 유튜브 들어가셔서 유튜브. 그리고 지금 트위치로 치셨는데 안 뜬다고요? 스패키라고 치시고 그 채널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채널. 사이트는 똑같으니까 빨리 오세요 그냥. 예, 소용없어요. 그쪽 가도 어차피. 그쪽 가도 소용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. 안녕하세요 김동원님. 아, 유튜브 쪽에선 디스코드가 좀 늦더라고. 아, 디, 그 뭐지? 노, 나이트봇 반응 속도가 느리더라 유튜브라. 예. 트위치는 빠른데. 아, 아, 님이셨구나. 저 이제 함부르크에서 도착하시는데 언제 오실 거예요? 네, 빨리 오세요. 기다릴게요. 오, 나이스 샷. 내가 가는 줄 어떻게 알고 초록불을 켜준대. 너무 고마운데? 어, 빵빵해주네.
와. 아, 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 초록불로 노란 색깔로 안 바뀌었어. 아, 불행투 다행이었다 진짜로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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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? 야, 이거 뭐야? 저 트레일러 뭡니까? 와, 저거 뭐니? 트레일러 뭐냐? 와, 활개친다 트레일러. 와, 트레일러 왜 저러냐? 어, 사라졌다. 왜 잠깐만, 시프트가 왜 안 눌리지? 아, 버그 걸렸다. 어, 하리님 가시는 거예요? 안녕히 가세요. 놔둬요. 아, 됐다. 아, 갑자기. 아우, 아, 왔다.
사고 안 났으면 뭐 됐죠. 자, 우리 저희는 다른 지역으로 갑시다 이제. 일단 서비스 센터 가, 저 먼저 가 있을게요. 서비스 센터에서 봐요. 여기 저 트레, 트레일 딜러 같은 거 있다. 한번 봐야겠다. 아, 고용기관이구나. 트레일러가 아니고. 좌회전.